안녕하세요. 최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입니다. 네, 오늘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나와 있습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한 개동으로 되어 있고요. 총 십일 층짜리 나홀로 아파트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다 준공도 완벽히 나져 있는 상태고요. 어, 바로 입주도 가능하신 현장입니다. 먼저 주차장을 보시면은 어, 뭐, 지하 주차장이 없는 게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주차는 다 아파트답게 편하게 이렇게 일렬 주차로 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는 크게 걱정하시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편하게 일렬 주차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한번 현장에 올라가서 영상 리뷰를 도와드릴게요. 함께 가보시죠. 네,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입이 두 가지 타입입니다. 쓰리룸 타입, 포룸 타입. 저는 오늘 쓰리룸 타입 영상 리뷰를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어, 굉장히 넓게 잘 빠졌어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동급 대비, 그러니까 평수, 부천에서 진짜 가장 큰 평수로 나와 있고요. 그리고 가격은 또 굉장히 저렴합니다. 그런 거를 보시고선 생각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전실 보시면은 신발장이 양 옆으로 이런 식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양 옆으로 수납 공간이 이, 이렇게 위아래로 키 큰 장으로 다 준비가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 가운데는 또, 네, 다 수납 공간이에요. 굉장히 많죠. 네, 여덟 칸입니다. 위에 네 칸, 아래 네 칸. 그리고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이렇게 길게 뽑았어요. 그래서 자주 쓰는 차키, 마스크, 손 세정제 편하게 보관을 해 놓으셨다 나가실 때 편하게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하부 띄움 시공 당연히 돼 있어서 생각보다 자주 신는 신발은 이 바닥에 보관을 해 놓으셔도 좋은데 전실이 생각보다 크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중문은 <clears throat> 보편적으로 삼연동 중문 슬라이딩 도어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자, 이렇게 반자동으로 슬라이딩 도어로 통창, 아, 통창이 아니고 통유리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힘있게 살짝 한 번만 열어주시면은 반자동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문이 열립니다. 그럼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바닥은 강마로 시공을 해놨습니다. 고급스럽게. 생각보다 굉장히 넓은 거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거실이 굉장히 넓고요. 주방 또한 굉장히 넓게 뽑았습니다. 보조 주방도 있어요. 보조 주방 잠시 뒤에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거실도 통창으로 사용을 했고요. 어, 거실에 당연히 시스템 에어컨 시공됩니다. 그리고 곳곳에 이렇게 템파보드로, 네, 템파보드로 포인트를 주면서 조금 실내를 고급스럽게 마감을 하고 있어요. 어, 아트월 소파월은 편하게 위치를 잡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쪽 뒤, 뒤쪽으로 해가 앞쪽 지금 보시는 쪽으로 해서 대형 포세린 타일로 어, 아트월, 소파월 편하게 위치 잡으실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 반대쪽도 보시면은 템파보드하고 실크 벽지로 해가지고 어, 제가 봤을 때는 이쪽으로 아트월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이쪽 소파월보다 이 아트월이 문이 있어가지고 어, 소파 자리를 더 길게 뽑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으로 아트월 잡으시고 이쪽으로 더 길게 소파월 잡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소파월은 뭐 오 인, 오, 육 인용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걸로 예상이 되고요. 자, 일단 거실폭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거실폭 사 미터 넘습니다. 사 미터 이십이라는 거실폭을 가지고 있어요. 자, 주방과 거실은 일체형 구조인데, 어, 거실 너무 멀리 보이죠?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운동장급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보시게 되면은 여기 이 식탁은 제공을 해드리진 않아요. 그냥 디피 상품으로 이렇게 식탁을, 어, 이렇게 T자 모양으로 해가지고 식탁을 놓으면은 더욱더 좋게 사용하실 수 있게끔 이렇게 디피 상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상부장 하부장 할 거 없이 주방은 다 화이트, 거의 베이지에 가까워요. 화이트보다는 베이지에 조금 가까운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이제 대면형 구조로 준비가 돼 있네요. 자, 이쪽에 아일랜드 식탁 겸 상판으로 해서, 어, 보조 주방식으로 준비가 돼 있고요. 대면형으로 여기 삼구 쿡탑 하이라이트가 들어가고요. 후드가 천장에 매달려 있습니다. 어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고요. 그래서 요쪽은 이제 싱크볼 깊숙이 나옵니다. 아, 나는 이거 삼구 쿡탑이 하이라이트가 싫은데, 네, 바로 옆에 보조 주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냄새 나거나 아니면은 뭐 국 같은 거 끓이실 때 가스레인지 화력 좋은 거 쓰시고 싶으면은 여기 보조 주방으로 해가지고 다용도실이 빠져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다 수납 공간이고요. 위에도 수납 공간 할 수 있게끔 준비되어 있고, 음식 하실 때 환기하실 수 있게끔 환기창도 굉장히 크게 빠져 있어요. 그리고 이쪽으로 수도가 나져 있다 보니까 세탁실로 쓰셔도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굉장히 다용도실이 넓게 잘 빠져 있어요. 이렇게 이 구짜리 가스레인지까지 준비가 돼 있고 굉장히 좋은 구조 깔끔하게 나와 있습니다. 역시 이 정도는 돼야 아파트입니다. 그리고 네, 다 수납 공간이에요. 하부장 쪽 이런 식으로 다. 그리고 냉장고짜리 당연히 두 칸 나옵니다. 깔끔하게. 생각보다 넓게 잘 빠져있는 주방과 거실 일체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시면은 제가 안방부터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자, 안방 보시게 되면은 시스템 에어컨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안방에도 <clears throat> 드레스룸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넓은 드레스룸은 아닙니다. 그래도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돼 있어서 안방의 붙박이를 생각보다 크게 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안방 사이즈를 보셔도요. 와, 이렇게 큰 안방이 있고 드레스룸 공간까지. 안방 사이즈를 한번 측정을 해보겠습니다. 삼천오백에 어, 삼, 열두 자, 거의 열두 자, 열두 자 정도 되는 안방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 생각보다 사이즈는 넓게 잘 빠져 있고요. 거기에 드레스룸 공간이 살짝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생각보다 많이 넣을 수 있는 공간의 드레스 공간은 아니에요. 그래도 이렇게 드레스룸 공간이 준비가 돼 있다는 거. 자, 그리고 부부 욕실입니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역시 부부 욕실답게 와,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습니다. 부부 욕실에 해바라기 샤워대가 있는 현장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근데 여기는 해바라기 샤워대를 준비를 해놨고요. 이쪽으로 수납장, 이게 하얀 거, 네, 이게 수납장이에요. 그리고 세면대, 변기. 아, 조금 아쉬운 건 선반이네요. 어, 젠다이 선반이라든지 아니면 코너 선반이 준비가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추후에 설치하셔서 더욱더 완벽하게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방, 뭐 자녀분들이 쓰는 방이겠죠. 이 두 번째 방도 웬만한 집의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주방 옆에 그 다용도실, 그쪽이 이 작은 방에서도 나갈 수 있게끔 이렇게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쪽 환기창이 없냐? 네, 환기창도 깔끔하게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생각보다 넓게, 와, 여기 사이즈도 웬만한 집의 안방 사이즈입니다.
열두 자 나오고요. 아, 중간방 열두 자예요. 열두 자, 열 자 정도 나오는, 네, 생각보다 네, 삼천육백에 이천구백입니다. 네, 생각보다 작지 않은 사이즈의 두 번째 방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두 번째 방은 이쪽으로 나가게 되면 주방으로 나갈 수 있게끔 바로 준비가 돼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어, 방이 다 떨어져 있어서 좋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방. 네, 세 번째 방 여기도 역시나 아파트답게 베란다가 두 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 그리고 이쪽으로 해서 베란다가 또 준비가 되어 있어요. 어, 여기 방도 사이즈 나쁘지 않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 네. 자, 웬만한 큰 집에 와, 사이즈 측정을 한번 해드리면은 이 정도는 돼야 진짜 아파트 이사 왔다 하는 사이즈가 됩니다. 요즘에 워낙 작은 집들만 너무 많다 보니까요. 자, 여기도 보시면은 거의 열 자, 아홉 자 정도 되는 가장 작은 방이에요. 베란다가 있는데도. 그래서 주방 옆에 세탁실을 쓰지 않겠다 하면은 여기도 수도 배관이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아, 지금 여기는 이렇게 창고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서, 그리고 아파트니까 대피소, 네, 화재 시 벽을 부실 수 있는 대피소. 그래서 여기 베란다도 작지 않은 사이즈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생각보다 큰 사이즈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자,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이고요. 어, 조금 블랙 계열로, 네, 물튀김 같은 거 했을 때 닦으시기 편하게끔, 흰색 타일은 환한 느낌은 주지만 물때가 끼면은 조금 더러운 느낌이 나는데 여기는 물때가 껴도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자, 보시면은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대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역시나 코너 선반은 준비가 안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파티션으로, 네, 물튀김 방지할 수 있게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장, 세면대, 변기. 아, 여기도 젠다이 선반이 없네요. 이 선반은 꼭 만약에 진짜 입주하시면은 선반은 꼭 맞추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의 구조로 넓은 평수 찾으시는 분들, 그리고 저렴한 거 찾으시는 분들 꼭 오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최 팀장의 행복한가, 최영서의 팀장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더 좋은 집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